문제 핵심이 뭐냐면 얘를 갖다가 오가 여기 있고 요렇게 선분 위 어딘가에, 자, 요렇게 되는 요 어딘가에 지금 B가 있다는 얘기 아니야, 지금 요게, 그지? 그래서 봐라. 이 직선 위에 B, A를 적당하게 얘를 확대하면 이 점이 생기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 점의 값을 요렇게 이제 잡았다는 거예요. 케이비, 케이에이라고 잡는 거지. 그러면 이 점을 어떤 지수 함수가 이렇게 지나간다, 지금 이런 얘기 아닌가? 이제 숫자를 갖다가 집어넣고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, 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에이비를 만들면 여기 중점이 이렇게 하나가 있게 되는데 이 중점이 팔분의 칠십칠, 팔분의 얼마라고 돼 있어? 백삼십삼이다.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점과 이 점을 통해서 뭔가 관계식 하나를 유도할 수 있다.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봐. 이분의 A 플러스 케이비가 얼마야? 팔분의 칠십칠이지. 그럼 약분하면 일단 사 되는 것까지 하나 먹고 들어갔고요. 다시 이분의 B 플러스 케이에이의 값이 다시 팔분의 백삼십삼이잖아요. 그럼 이렇게 약분해서 없어져요. 선생님이 그래서 이걸 변변 그대로 더했거든요. 그럼 이게 바로 인수분해가 돼요. 이런 식으로 K 플러스 일로 묶이거든요. 그럼 요거 다 더하게 되면은 얼마야? 이게 사분의 얼마야? 이백십 되나? 그럼 요 놈이 이분의 백오다. 이제 여기까지 끌어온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. 요 A라는 점이 저 로그 위를 지나가고 있거든. 그럼 갖다 집어넣게 되면은, 따라서 이 식을 정리해주면 이의 사비의 제곱은 팔에이 플러스 이다라는 요런 관계식 하나를 끌어올 수 있어요. 마찬가지겠죠? 요 초록색 곡선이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이분의 일이거든. 그러면 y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다시 숫자를 집어넣어. 자, 따라서 요걸 깔끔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사의 케이비제곱 요거 말이야, 넘겨. 넘기게 되면은 사 케이에이의 플러스 이가 되더라. 이런 얘기야. 괜찮지? 그러면 요걸 갖다 살짝 바꿔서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야. 근데 얘랑 얘랑 같아야 되거든. <laughs> 볼 것도 없어요. K의 값은 바로 이죠.